여기가 치진섬으로 가는 배를 타는 곳이고, 이렇게 배를 탔습니다. 배를 타고 이게 이지카드로 하니까 20달러 이렇게 할인을 받을 수 있어서 이지카드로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치진섬으로 들어가 볼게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날씨 엄청 맑아요. 앞에 나오시면 이렇게 자전거 빌리는 데가 많습니다. 오토바이도 많고. 여기에 가오슝 오니까 서핑 school이라고 서핑을 할 수도 있네요. 이거 몰랐는데, 이거를 알았으면은 진작에 하루는 서핑을 해보는 건데 서핑을 못 해보고 갈 것 같네요. 여기 조금 들어오니까 여기는 200달러에 해준다고 하네요.
电动的比较便宜还是比较贵？
200달러에 2시간에 200달러니까
电动是算小时啊，啊，单车是没有限时间，它一台100 块。
8,000원? 만 원 돈이네, 만 원 돈?
Because this is go and then the brakes are stop.
Yeah.
I think it's good.
Yeah.
It's 200 per hour.
Yeah.
Okay.
친구가 먼저 시범을 보이고 있습니다.
就骑自行车道，整片都是海，这里有海水浴场、彩虹教堂配合馆、战争公园还有风车公园。啊，最远玩到风车公园，记得回。
오토바이를 빌려서 이렇게 달려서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위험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최고 속도가 20km밖에 안 돼서 어차피 속도가 많이 안 나서 이게 최고 속도예요, 이게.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시원한 것 같아요. 또 열심히 이렇게 타보겠습니다. 치진섬을 구경시켜 드릴게요.
I think you said there was something up there, right?
Yeah, I think, yeah.
And if not, we could just turn back.
<laughs>
And if not, then we'll just turn back and go that way. Okay.
Okay.
Yeah, we think we're going right.
<laughs>
Which right? You guys go first.
빠바바바바바바바.
Hey, you're running into me.
<laughs> Go go. 이게 map이 있어서 또 map을 따라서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리고 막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요. 혼자 오셔도 충분히 잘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이 lighthouse 등대, 또 등대로 가려면 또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요. 오토바이를 밑에다 주차시키고 걸어서 lighthouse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또 lighthouse를 보러 가보도록 할게요. 약간 요새 같은 느낌이에요. 요새. View가 끝내줍니다.
여기가 이제 lighthouse라는 곳에서 지금 이렇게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Lighthouse에서 보는 치진섬의 view예요, view. 햇빛이 너무 세요 지금. 눈을 뜰 수가 없는데 여기서 올라오시면은 이렇게 view를 볼 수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노상점들이 되게 많아요. Different seafood. 검은 모래 사막 해변. 아니지, 모래 사막이 아니라 검은 모래 해변인 것 같아요. 되게 조금 위험할 수 있긴 하기 때문에 뭐 계속 찍으면 안 되지만은 그래도 사람 없을 때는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되게 좋아요. 치진섬 진짜 꼭 가오슝 오시면은 꼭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너무 좋아요.
Jordan, run down there and feel the sand for us. <laughs>
<laughs> 여기가 검은 모래 해변입니다. 아, 되게 좋다 여기. 근데 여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머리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좀 얼굴이 못생기긴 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면은 검은 모래 해변들이 있습니다. 여기 치진섬입니다. 여기는 치진섬입니다. 아, 요즘에 그래도 조금 카메라 보는 게 조금 익숙해진 것 같아요. 다행히 조금 카메라가 익숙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말하는 게 좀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Nope. 여기가 엄청 유명한 곳이죠. 치진섬에서 가장. 이런 식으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보라 색깔 rainbow색이에요. Rainbow. 웨딩 사진도 찍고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여긴 또 물이에요. 물로 돼 있는데 또 이렇게 제일 유명한 photo spot에서 친구들 덕분에 사진도 찍고 웨딩 사진 찍을 만큼 사람들이 여기는 꼭 와야 된다라는 곳이죠. 치진섬에서 제일 유명한 곳이죠 여기가. 또 다음 치진섬 다음 일정이 아니라 다음 코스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너무 더워서 근데 이거 오토바이를 안 타면 너무 더워요, 여기가. 여기도 되게 예쁜 뭔가가 있네요. 아, 오케이. Hi. 떠나요 둘이서. 아바바바바바바바. 제주도 푸른밤, 치진섬 푸른밤. 치진섬의 시내라고 해야 되나? 조금 그나마 좀 번화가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저기 오른쪽으로 갔던 데는 관광지라고 하면은 왼쪽으로 오면은 실제 여기 치진섬 사람들이 사는 곳이에요. 사는 곳. 그래서 이렇게 관광지라기보다 진짜 뭔가 사람들이 사는 듯한 풍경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확실히 관광지, 그러니까 왼쪽으로 오면 관광지는 아니고 진짜 거주 지역이다 보니까 저기 오른쪽으로 갔을 때랑 느낌이 달라요. 저 검은 모래 해변, 검은 모래 있는 해변이랑은 진짜 느낌이 완전 다르고 여기는 진짜 사람들 사는 곳인 것 같아요. Having fun.
Okay, yeah.
Thank you.
It was so nice to meet you. Very nice to meet you.
Thank you.
Okay. Bye bye.
Bye bye. Bye. 이렇게 고등학교 친구들과 인사를 하고 저는 이제 용호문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어요. 친구들이랑 이렇게 노니까.